안녕하십니까. 명품을 소개해드리는 명집사입니다. 자, 지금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워져서 제가 이번 주에는 반팔을 좀 급하게 꺼냈습니다. 자, 안 그래도 지금 시기, 이 날씨에 반팔들을 많이 보실 텐데요. 자, 제가 특히나 선호하는 브랜드, 자, 오프화이트 상품 반팔티 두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. 자, 하나는 기존에 제가 원래 소장하고 있었던 이십 년도 상품이고, 또 하나는 이번에 새롭게 구매한 이십일 년도 신상품입니다. 자, 두 가지 핏도 둘 다 오버핏 상품이니까요. 한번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상품이 이십 년도 상품이에요. 제가 작년에 구매해서 한참 잘 입고 다녔던 그 상품입니다. 자, 상품명은 드리핑 애로우 오버핏 블랙 상품입니다. 제가 구매했던 사이즈는 엑스에스 사이즈고요. 이게 오버핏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엑스에스도 사이즈가 굉장히 좀 큰 편이에요. 자, 저는 보통 백오에서 백십 정도를 입는데 이거는 이제 지금 제가 입어도 오버핏 사이즈가 나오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오프화이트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슬림핏하고 오버핏하고 핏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. 자, 이 상품의 특징은 일단 앞에 보시는 전면부에 로고가 있고요. 그리고 하단에 레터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자, 애로우 프린팅이 있는데요. 자, 전체적으로는 그냥 딱 봐도 오프화이트 시그니처 감성이 좀 나는 그런 상품이에요. 자, 이제 다만 하나 얘기해 드리고 싶은 게, 저번에 오프화이트 상품을 설명드리면서 등에 통풍이 안 돼서 땀이 엄청 난다고 했던, 제가 반팔도 비슷한 디자인의 옷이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고무 프린트로 돼 있어가지고 그건 정말 등에 땀이, 그 상품이 바로 이 상품이에요. 보시면은 이게 그냥 단순히 프린팅이 아니고요, 고무 프린팅입니다. 이 재질도 굉장히 뻣뻣하고 실제로 여기에 이제 등판 있는 쪽을 이 고무 프린팅이 통기를 다 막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잘 입기는 했지만 한여름에 입고 다니기에는 좀 버거운 힘든 아이템이에요. 그 외에는 뭐 프린팅 자체나 이런 감성은 굉장히 좋은 옷입니다. 예, 드리핑 애로우 이 상품의 정가는 처음에 나오길 사십삼만 원 정도에 나왔었는데 제가 구매했을 때는 한 이십만 원 후반대 줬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. 자, 아무래도 정가를 다 주고 구입하기에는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듯이 좀 이걸 이 돈 주고 왜 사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혀를 차더라고요.
네, 바로 다음 상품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이 상품은 이십일 년도 이십일 에스에스 카라바조 오버핏 반팔티고요. 자, 보시는 블랙 색상입니다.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카라바조 그 후드티랑 프린팅은 다 동일합니다. 자, 이 상품도 마찬가지로 제가 소개해드렸듯이 오버핏이기 때문에 사이즈는 똑같이 엑스에스 사이즈인데 이것도 굉장히 큰 편이에요. 자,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백오에서 백십 정도를 입는데 이거는 저한테도 오버핏 느낌이 나는 그런 티라고 보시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총장도 굉장히 깁니다. 예, 이 상품의 정가는 지금 사십팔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데요. 이제 일반적으로 구매하실 때는 이십만 원 중후반에서 뭐 삼십만 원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상품이고요. 다만 이게 제 시즌에 구하려고 하면 항상 사이즈가 내가 원하는 사이즈 구하기가 좀 힘들어요. 이제 뭐 그 부분은 이제 할인율에 좀 영향을 주지 않나 싶을 거고요. 이제 쉽게 이거는 비교를 해드리자면 뭐 굳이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. 여기 목 라벨 이 부분이 기존 라인하고는 좀 다르게 하얀색 탭으로 바뀌었고요. 자, 그리고 보시는 기존 포장지, 신규 포장지. 자, 이렇게 포장지 정도만 좀 더, 아마 기존 포장지보다 신규 포장지가 원가 절감 때문인지 좀 더 지퍼팩처럼, 일반 집에서 쓰신 지퍼팩처럼 단조롭게 바뀌었어요. 자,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뭐 옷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뭐 대단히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네, 이 상품 자체는 예전에 카라바조 후드티를 설명드릴 때 프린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그 부분을 보시면 좀 더 참고하시기가 쉬울 것 같고요. 이 전면에 보이는 이 프린팅 길이는 다소 조금 짧습니다. 자, 뒤에도 마찬가지로 애로우, 애로우 안에 카라바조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요. 제가 그때도 설명드렸지만 이게 블랙 색상이 이 검정색과 빨간색이 적당히 믹스가 돼서 이 배색 자체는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. 예, 오늘은 오프화이트 오버핏 반팔 티셔츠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고 비교를 함께 해드렸는데요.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서 실제로 구입하면서 느낀 점은 정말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. 근데 이제 정찰가를 말씀드렸듯이 이게 몇만 원은 더 올라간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뭐 재질에 대한 차이도 없고, 그렇다고 뭐 이렇게 특별하게 뭐 디자인이라든지 뭐 핏이라든지 뭐 특출나게 바뀐 부분이 정말 하나도 없어요.
그런데 이제 이거는 뭐 물가 대비 오르지 않았나 싶고요. 자, 정찰가가 올랐다는 얘기는 이게 아무리 할인율을 생각을 해도 기존에 사셨던 것보다는 좀 더 웃돈을 주고 구매해야 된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. 이게 시중가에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이 부분은 고려해서 구입을 하시면 되는데, 자, 반팔티에 몇십만 원씩 주고 구매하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다 보니 충분히 비교해서 검색해 보시고 이게 정말 내가 필요한 건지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는 그런 금액인 것 같아요. 네, 오늘 리뷰는 오프화이트 반팔티에 대해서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렸고요. 자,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알찬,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 안녕.